오늘의 핵심 이슈 네 가지를 알려드리는 오늘 사초입니다. 미국 당국이 현대차 엘지 합작 공장에서 불법 체류자 사백여 명을 단속했습니다. 그중 삼백 명이 넘는 대한민국 국민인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로 인해 조현 외교부 장관은 매우 우려가 크고 막중한 책임감을 느낀다며 필요할 경우 워싱턴에 직접 가 미 행정부와 협의할 것이라고도 밝혔습니다. 하루빨리 일이 잘 해결됐으면 하네요. 미국 팔월 실업률은 사 점 삼 퍼센트, 비농업 일자리 이만 이천 개가 추가되었습니다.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인 칠만 오천 명보다 크게 낮은 수치로 나왔는데요. 이딴 고용악화 지표에 금리 인하론이 확산되면서 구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금리 인하로 더 기울고 있다고 하네요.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파로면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최근 다이어트와 대사 건강관리의 핵심 키워드는 혈당이라고 하는데요. 안성제 셰프와 배우 고소영 씨가 추천하는 파로면, 저도 얼른 찾아서 해먹어봐야겠는데요. 국내 유튜버 일 인 방송 선구자 대도서관 씨가 자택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각종 에스엔에스에 큰 이슈를 다루고 있는데요. 약속 시간에 나타나지 않고 연락을 받지 않는다는 지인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과 경찰이 발견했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네요.